안녕하세요. 은온 부동산 중개법인의 문연수 본부장입니다. 오늘은 업무용 빌딩으로 회사 사옥으로 사용하기 적합한 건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상 팔 층 규모의 건물로 연면적 천오백팔십이 평에 달하는 건물입니다. 지금 지도에 표시되고 있는 서현빌딩이라는 곳입니다. 본 건물은 입지가 대단히 좋은 업무용 빌딩입니다. 지하철 오룡역과 도보로 삼 분 정도 거리, 인근의 서대전역과 서대전 사거리역도 자리하고 있습니다. 지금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은행동, 대흥동, 목동, 중촌동은 물론이고 대전 중구, 동구, 서구, 대덕구까지 접근하기 좋은 위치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도를 넓게 보시면 더 잘 눈에 들어오실 겁니다. 대전 중심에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회사 사옥으로 사용하기 매우 적합한 위치로 볼 수 있겠습니다. 본 건물 옆에 아파트가 있어서 정숙성 측면에서 회사 사옥으로 사용하기 적합합니다. 이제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오룡역에서 목동 넘어가는 큰 길에서 찍은 영상입니다. 평일 오후 세 시 삼십 분경에 촬영한 영상이고 화면상으로는 한적한 느낌이 나지만 여기는 출퇴근 시간이나 주말에는 항상 정체가 심한 곳입니다. 길 건너편에서 바라본 해당 건물의 전면 모습입니다. 이제 건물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물은 업무용 빌딩답게 출입구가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복도도 넓은 편이며 층고도 높아서 답답함 없이 쾌적한 공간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뒤편에는 휴게 공간도 마련되어 있고요. 작년에 새롭게 설치한 엘리베이터입니다. 계단실도 바로 옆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뒤편으로 보시면 소매점이 보입니다. 현재는 공실로 비워두고 있습니다. 향후 매입하게 될 회사의 공간 활용성을 위해서 비워둔 상태입니다. 일 층 내부 모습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비워뒀어도 깔끔하게 관리하고 계십니다.
이제 이 층 내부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엘리베이터에서 내려서 왼쪽을 바라보시면 화장실이 있고요. 그 옆에 또 계단실, 그리고 전면에 그리고 오른쪽 면에 공간이 보이고요. 이 공간은 다 이어져 있습니다. 이 층부터 팔 층까지 거의 동일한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층을 한번 보시게 된다면 대략적인 구조를 파악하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 블라인드가 쳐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채광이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이 층에서도 이 정도 채광이면 위에 층은 매우 밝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체적인 공간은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건축물 대장상 층당 백오십이 평이므로 복도, 화장실, 계단 등을 제외한다면 실사용 공간은 약 백삼십 평 정도로 보여집니다. 전층을 회사 사옥으로 사용하셔도 되며 사무실로 임대 수익을 얻으실 수도 있는 빌딩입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사항은 기계식 주차장과 엘리베이터를 교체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리모델링 부분에서 많은 이점을 가진 건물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본 건물 외에도 회사 사옥으로 사용하기 적합한 건물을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